2013 KBS 연예대상 오늘의 MC 신동엽, 구하라, 그리고 서인국.
2013 KBS 연예대상 매년 이맘때 여러분께 이 자리에서 인사를 드리게 된, 안녕하세요, 신동엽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국민 MC와 최고의 대세남과 호흡을 맞추게 된 구하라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2013 최고의 대세남 서인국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제가 올 한 해에 이것저것 많이 하면서 굉장히 반응이 좋았나 봐요. 이 자리까지 설 수 있게끔 된 거 보니 안 그런가요?
아, 올 한 해 서인국 씨 활약 대단했죠.
네, 대단했죠.
예. 근데 자만하면 안 되는 게 이제 2014년, 2015년에도 이 자리에 계속 설 수 있도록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.
네, 노력하겠습니다.
예.
네.
아니 근데 방금 Opening 무대 제가 그 KBS 연예대상 뭐 1회 때부터 지금까지 꽤 많이 사회를 봤는데 이렇게 한국적이면서 또 실험 정신이 강한 이런 무대로 예, 문을 연 적은 처음인 것 같아요.
네, 그렇습니다. 오프닝에 송소희 양의 창을 듣다 보니 올 한 해 가족애가 돋보이는 프로그램이 참 많았던 것 같습니다.
그렇죠.
네, 오늘 그리고 여기 이 자리에 지금 사랑양이랑 네, 맘마미아 네, 어머님들께서 나와 계셨는데요. 네, 오늘 기대가 많이 됩니다.
네.
네.
어우, 자, 지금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렇게 나와 계신데, 어우, 깜짝이야.
<laughs>
어우, 이영자 씨 깜짝 놀랐습니다. 예.
네,
네.
아, 미스 코리아 같아요.
멋있어요.
미스 코리아.
네.
그 80년대 미스 코리아 분들이 저런 식으로 좀 머리를 이렇게 풍성하게 한 적이
네, 머리 이렇게, 네.
오늘 굉장히 얼굴이 작아 보이세요.
있었거든요. 예. 예.
네.
자, 2013 <laughs>
<laughs>
KBS 연예대상 1, 2부로 나눠서 총 200분간 함께하죠.
네, 네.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.
네, 시청자가 뽑은 최고의 프로그램상 후보와 참여 방법 화면으로 만나볼까요?